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어? 뭐라고? 싸대기를 한번 때려보면 안 되겠냐고? 일단 너네들한테 고맙단 말을 하고 싶어. 오랜만에 영상을 올렸는데 댓글이 너무 많이 달린 거야. 기대도 안 하고 있었거든. 표현을 많이 해줘서 고마워. 근데 한편으로는 기다렸던 사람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아서서 좀 미안했어. 그래서 많이 울었어. 내가 댓글을 하나하나씩 다 읽거든. 짧은 것도 두세 번씩 읽고 그래. 근데 댓글 중에 여동생을 찾는 댓글이 많이 있더라고. 그래서 이제는 말해야겠다고 생각이 들어. 일단 본론부터 말하면 내 여동생이 아니야. 그렇다고 너네들을 속인 것도 아니야. 봐봐. 여동생이라 적혀있지. 아는 여동생. 예전에 언제지? 예전에 내가 구독자가 1000명이 안 됐던 시절에 영상을 찍었던 기억이 있어. 그때 아마 업로드했을 때 조회수가 700개, 800개 정도에서 멈췄었거든. 그러고 나서 한참 있다가 어느 순간 조회수가 지금 몇 대야? 19만회 정도 됐는데, 근데 얘도 아마 몰랐을 거야. 구독자 명이 안 되는 그런 족밥 채널에 조회수가 나와봤자 얼마나 나오겠어 이런 마음을 먹고 영상을 찍었었겠지. 나도 그렇고. 그런데 지금 조회수만큼 얼굴이 팔렸잖아. 나는 괜찮은데 얘는 그 19만 명이나 되는 그 불특정 다수들에게 이 오빠는 나다 라고 이렇게 인지를 시켰기 때문에 좀 미안한 마음도 갖고 있어. 근데 댓글에 여동생 찾는 사람들이 말하시는 거 보고 기왕 이렇게 된 거 2편도 한번 찍어야겠다 이러면서 그 동생한테 연락을 했어. 너 아직 담배 안 끊었지? 한번 찍어야겠다 이러면서 약속을 잡아놨단 말이야. 근데 그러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이 동생이 얼마 전에 아버지가 돌아가셨어. 그래서 아마 지금도 마음고생을 하고 있을 거야. 아버지가 굉장히 젊으셨거든. 그래서 내가 거기다 대고 야, 영상 찍어야지 이럴 순 없잖아. 마음을 추스르는 시간이 어느 정도 필요할 거고, 나도 아버지가 예전에 돌아가셔서 그 마음이 어떤지는 나는 몰라도 어느 정도는 이해가 되거든. 여기까지 하고 일단 오해하게 만들어서 미안해. 그래서 말인데 내가 이 타이밍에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 달을 찍어야 되잖아. 다른 여동생을 구하고 있어. 여기에 자신이 여동생이 되고 싶다 하는 사람이 있으면 댓글에다가 그리고 팔려도 상관이 없는 사람만 댓글을 달 수 있도록 해. 그리고 내가 인생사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마지막으로 너네들 인스타 DM으로 나한테 응원도 해주고 메시지 많이 주잖아. 고마운데 쓸데없는 소리를 하는 애들이 있어. 그런 거는 인스타 스토리 같은 거 있잖아. 거기에다 써. 네 거에다가. 내가 어떻게 답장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일단 담배 하나 피면서 인생사 이야기를 이어서 해보자. 그때 중학생까지 했으니까 이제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는 내가 큰 사건이 있었어. 고3 때 내가 소주병에 머리를 찍힌 기억이 있거든. 근데 이 얘기를 먼저 들으려면 고1 때 이야기를 잠시 들어야 돼. 고1 때 내가 어느 한 날 학교 마치고 오락실에 갔거든. 그 오락실에 있는 비트매니아라는 게임이 있어. 리듬 게임인데 그걸 재밌게 썼단 말이야. 근데 가는 길에 그 오락실 옆에 골목이 하나 있거든. 근데 거기서 어떤 중학생인가 돼 보이는 애가 담배를 아주 맛있게 빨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걔 앞에 갔어. 가가지고 야, 니 몇 살이고? 이랬거든. 근데 걔가 아무 말 없이 그냥 나를 꼬라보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야, 담배 안 끊어? 이랬거든. 근데 걔가 어떻게 했냐면 이런 식으로 이러는 거야 나한테. 이러면서 걔가 하는 말이 니는 내가 집행유예만 아니면 죽었다 이런 식으로 나한테 말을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당황해가지고 야, 니 민증 까봐 이랬거든.
민증을 깠어. 민증을 나한테 깠거든. 딱 봤어. 이렇게 얼굴 보고 얼굴 맞네 이러면서 밑에 숫자를 봤단 말이야. 84년생 어쩌고저쩌고 되는 거야. 그래서 잠시만, 84년생이면은 나보다 나이가 많았어. 아, 마음속으로 생각했지. 좆됐구나 이러면서 야, 다음부터는 여기서 피지 마라 이러면서 존나 빨리 걸어갔단 말이야. 그 뒤로 2년 흘렀어. 내가 고3이 된 거지. 집에서 택시 타고 한 5분 거리인 바닷가가 있단 말이야. 그 근처 술집에서 알바를 하게 됐어. 내가 나이를 속이고 들어갔거든. 장사가 꽤 잘 됐어. 어느 한 날 가게에 평소처럼 손님이 왔단 말이야. 4명이었나 한 5명이었나 모르겠는데 느낌이 이상한 거야. 알고 보니까 그 예전에 그 골목길에서 담배 피던 그 84년생 그 얼굴이 잠시 스쳐 지나가는 거야. 아, 좆됐구나. 근데 설마 전마가 나를 알아보겠어 이 생각으로 그냥 대수롭지 않게 자리를 안내해줬어. 그래도 그 테이블에는 내가 서빙을 안 했거든. 조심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 가게 직원이 한 5명 정도 됐었거든. 서빙하는 사람 4명, 나머지 매니저 형 1명이고 5명. 그래서 그 술집에 딩동딩동 하는 그 버튼 있잖아. 그 벨이 울릴 때마다 쫄렸거든. 내가 막내기도 하니까. 근데 그 가게가 바쁘다고 했잖아. 그래서 내가 아, 설마 알아보겠어 하는 마음에 그 84년생 테이블에 갔단 말이야. 그래서 맥주 한 병, 소주 한 병, 이렇게 사이다 한 병 이렇게 놓는데 갑자기 그 84년생 옆에 앉은 친구가 야, 저 새끼 맞지?
이러면서 이마 맞나? 이러는 거야. 그 84년생 표정 보니까 이러대. 그래서 친구가 나한테 야, 니 앉아봐라. 순간 뇌정지가 왔어. 저기 앉으면 죽을 것 같은 거야. 근데 어느 순간 앉아있는 내 모습을 발견했어. 근데 내가 물이 중간에 앉자마자 여기 울대를 주먹으로 때리는 거야. 그 때린 놈이 84년생 금마가 아니야. 금마 친구가 나를 이렇게 때렸어. 맞자마자 막 이러는데 내가 근데 여기를 처음 맞아봤거든. 주먹으로 처음 맞아봤는데 무슨 느낌이었냐면 그 자동차가 내 목을 밟고 지나가는 느낌이었어. 막 아파가지고 막 콜록콜록콜록 막 이러는데 그때 숨은 다행히도 쉬어졌거든. 그때 숨은 쉬어졌는데 숨 못 쉬는 척 하면서 아픈 척을 해야겠어. 내가 안 아픈 모습을 보이면 더 때릴 거 뻔하니까 최대한 아픈 척을 하고 막 기침을 하는데 그때 84년생이 막 이제 미치기 시작한 거야. 지가 울 때도 안 때려놓고 지가 갑자기 일어나더만 내 머리를 이렇게 사이다병으로 거꾸로 들면서 찌글랑말랑 하는 거야. 그래서 나는 생각했지. 그래. 이렇게 된 이상 마음을 비우고 정통으로 맞자 이렇게 하는데 그 84년생이 땅바닥에 사이다병을 내치는 거야. 그래서 소리가 붕 하면서 났어. 그래서 주변에 이목이 집중이 된 거야. 옆에 술 먹던 사람들이 막 쳐다보고 그 주방에 일하던 이모님도 나와서 무슨 일이고 이러면서 봤거든. 그때 나랑 이모님이랑 눈이 마주쳤어. 좀 살려달란 말은 안 했지만 살려달라는 눈빛으로 쳐다봤는데 그 이모는 나를 구하러 오지 않았어. 그래서 땅바닥에 찍힌 사이다병을 보고 안심하던 찰나에 그 84년생 새끼가 또 갑자기 소주병을 들고 막 또 지랄하는 거야. 찌글랑말랑 찌글랑말랑. 그 직감적으로 느낄 수 있었거든.
아, 이 새끼 이번에는 진짜로 찍겠구나 싶더라고. 그러던 찰나에 내 머리를 찍은 거야, 소주병으로. 그래서 병이 팍 터지면서 소리가 엄청 컸단 말이야. 그래서 나 머리에 뭐가 흐르는 거야 갑자기. 아, 그래서 아, 이거 핀가? 아, 좆됐네 이러면서 봤단 말이야. 소주야. 소주야. 근데 하나도 안 아픈 거야. 계속 숙이고 있었거든. 고개를 들면 더 맞을 거 뻔하니까 최대한 또 아픈 척을 하기 시작했어. 근데 고개 숙이고 한 1분 지났나? 걔네들이 없어진 거야. 그제서야 이모님이랑 그 옆에 매니저 형이랑 와가지고 기범아 괜찮나? 괜찮나? 이러면서 아까 그 이모는 신고를 했대 보니까. 그래서 그 사람들은 그날 바로 잡혔다고 하더라고. 이모가 신고를 빨리 해줘가지고 잡을 수 있었어. 이제 그 뒤로는 병원에 갔어. 병원에 갔는데 이렇게 보니까 그 1cm 정도 찢어졌더라고. 머리에 피는 안 나는데. 그래서 그 호치케스처럼 생긴 거 있거든. 그걸로 찝더만 끝났다고 집에 가서 자라고 하대. 집에 가서 잤어. 그 다음날에 자고 일어났거든. 자고 일어났는데 거실이 시끄러운 거야. 그래서 나가보니까 어떤 아줌마랑 우리 아버지랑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딱 보니까 84년생 그 어머니가 와서 우리 아버지한테 합의를 보자고 뭐 이렇게 꼭 좀 잘 부탁드린다고 하면서 내가 그거 들었거든. 그래가지고 아버지가 아가 죽을 뻔했습니다 이러면서 막 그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뒤로는 합의를 잘 보셨는지 집에 냉장고랑 가전제품 뭐 이런 거 있잖아. 컴퓨터 펜티엄 4였나 5였나 모르겠는데 냉장고랑 컴퓨터가 바뀌었어. 알고 보니까 합의금을 받았더라고. 나한테 한마디도 없었거든.
그때부터였어. 내가 머리가 나빠진 계기가 그 소주병 때문이야. 고등학교는 여기서 끝을 내야 될 것 같아. 인생사가 아직 성인이 남았는데, 근데 원래 인생사를 2편으로 끝낼라 했거든. 3편까지만 해야겠어. 아직 군대 얘기도 있고, 뭐 성인 돼서 이야기도 있고, 30대 이야기 아직 할 게 많은데 그냥 최근 이야기만 해야 될 것 같아. 그 뒤로 또 시간 많으니까 조금 조금씩 할게. 3편까지 하고 그 담배가 없는 영상들이 올라올 거야. 왜냐면 이 채널에 담배 영상들이 50%가 넘거든. 그래서 채널이 수익이 정지가 됐단 말이야. 그래서 좀 일반 영상들로 한 50%, 60%, 70%까지 일반 영상들로 채운 다음에 알고리즘에 혼동을 주는 거지. 이 채널은 담배 피는 채널이 아니다 라고 알고리즘한테 혼동을 주면서 가끔씩 필게. 이해했지? 너네들도 나 오래 보고 싶을 거 아니야? 어? 아니라고?
귤 좋아해. 여보세요? 어. 빨리 먹고 꺼지라고. 알겠어. 음.